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이일자 드디어 테스가 강한 거래 대금과 함께 주가 고점 뚫어주면서 상승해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어떤 호재들이 남아있는지 궁금해하십니다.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테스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 저점 구간에서부터 거래대금을 엄청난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상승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세 상승의 시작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단발적으로 끝날 사안이 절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주가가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만 육천 원 위로 올라가지 못한 채로 이만 오천 원까지 주가 눌리고 있는 모습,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만들어 두었던 이 박스권 구간, 저점 구간인 이만 오천 원 구간대, 이 구간에서 강한 저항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단번에 소화하고 올라가긴 어려운 만큼 이 물량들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는 기간 동안 어느 정도 조정이 올 수밖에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주가가 저항을 받는 부분, 눌림을 받을 때 만약에 이 테스라는 종목 자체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종목이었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 이렇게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주가가 꺾여야 되는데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강한 종목이다. 강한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우선 기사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작년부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장비 국산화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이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국산화를 위해서 나라뿐만 아니라 각 기업에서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육백이십이 조라는 어마어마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테스 역시 마찬가지로 육백이십 조라는 어마어마한 단위, 억이 아닙니다. 이 조 단위, 육백 조 단위의 투자가 이루어지는 만큼 반도체 핵심 수혜 종목으로 부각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기사를 또 보시게 된다면 삼성전자 에스에스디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파격 인상, 낸드 수요 자체가 대폭발을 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급속도로 발달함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이 이 에이아이 산업 발달에 따라가지 못할 만큼의 물량들이 필요로 해지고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 반도체 관련 물량들에 대한 공급이 엄청나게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상승 자체가 반도체 시장에 대한 대세 상승, 이 대세 상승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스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 자체가 극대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핵심 스윙 종목으로 테스는 이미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이고요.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삼월 십오일 장 전에 이백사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죠. 여기 매수가 만 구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해서 이만 오천 원까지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에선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우선 매도한 이후 지지 확인하고 다시 매수할 종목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이만 사천 원 밑으로 내려온다. 그렇다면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혹은 과거에 매수를 하셨다가 아직까지 보유하신 분들이 추가적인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대세 상승이 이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에 단순히 끝낼 종목이 아니라는 거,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테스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상 매출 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모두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해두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사월 달에 발표가 될 주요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재료를 확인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에 대해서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을 제외하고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는 구간에 주가가 상승해줄 때 당시에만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더라도 확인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작년 구월 음봉 때 거래대금 나오면서 음봉이 나왔던 시점을 제외하고는 주가가 상승을 해주면서 매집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확인한 것뿐만 아니라 이 증권사별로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도 이 저점에서부터 매집된 물량들이 상당히 많다는 부분을 확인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수급뿐만 아니라 이렇게 재료에 대한 확인을 모두 끝마치고 이 테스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린 내용들 뿐만 아니라 아직도 테스에 대해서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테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보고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고 지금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나 아직 매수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눌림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인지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서 방금 보여드린 이 테스처럼 스윙 종목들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매수할 이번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번 연도 올해 들어 세력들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최대 물량. 이뿐만 아니라 자회사 통해서 아이피오 이조대 대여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 유보율 자체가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되어 있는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작년 대비 매출 증가율도 이백 퍼센트가 넘게 증가한 이 종목에 대해서 핵심 종목 본격적으로 오월 달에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못해도 최소 지금 시점부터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최근에 주가가 반등 이후 저점을 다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보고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가지고 테스에 대한 대응 방법뿐만 아니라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번 오월까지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